하면 이런 얘기들이 안 빠지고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 형용사는 뭐하니, 동사는 뭐하니, 부사는 뭐하니, 문장의 주요 사요소는 뭐니, 이 얘기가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데 애지간하면 이제 머릿속에 암기를 탁 해두면 좋겠죠? 부사는요, 문장 전체를 꾸며줍니다. 그 다음 또 누구 꾸며주게?
수, 그, 동사.
동사 꾸며줍니다. 누구 꾸며주게? 웃지마 이 새끼야, 저거 들어. 누구 꾸며줘?
아, 형용사요.
형용사를 꾸며줍니다. 그 다음 또 누구 꾸며주게?
까먹었어요, 이름을.
같은 부사를 꾸며줘요.
네.
까먹지 마요.
네.
요렇게를 꾸며줘요. 다시 한번 문동형부 시작.
문, 동, 형, 부.
동형. 웃긴 거 아니야 이거. 웃지 마.
네.
부사는 얘들을 이렇게 꾸며주는데 이런 부사가 나타내는 기본적인 뜻이 장, 방, 시예요.
강망?
이거는 이제 초등학교 범위 때 이렇게 했고 장소, 방향, 방법, 시간을 나타냅니다. 요 정도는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 1학년 정도 수준에서 이랬고, 근데 이런 부사가 조건, 목적, 이유, 양보의 뜻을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문동형부 부사 부사는 장방시 목조양 이런 노래가 있긴 있어요. 그 노래가 뜨지를 못했어. 못 들은 걸로 해. <laughs> 예. 조건의 뜻, 목적의 뜻, 이유의 뜻, 양보의 뜻을 나타내기도 한단 말이야. 여기서 조건이 뭐예요? 만약 뭐뭐 한다면 이거야, 이거. 양보는 무엇을 말하냐면 비록 제임스가 못생겼지라도 내가 참고 공부할 거야. 뭐 이런 게 양보야. 그래서 even though나 even if, although 같은 거 쓰는 거예요. 그런 걸 양보라고 말해요. 이유는 뭐 말해요? 제임스가 못생겨서 난 영어 공부하기 싫어. Because 뭐 쓰는 이런 놈도 이유라고요. 목적은 뭐라 그래요? 제임스를 보기 위해 자바레에 갔다. 뭐 이런 게 목적이에요. 짜증나는구나. <laughs> 씨발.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이제 봐봐. If it will rain tomorrow 하면 내일 비가 온다면 얘는 조건의 의미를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main clause라고 안 하고요. 얘를 부사절이라고 해요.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의 의미다. 이런 말을 써요. 그래서 핵심이 되어지는 그 clause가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가장 핵심이 된다. 이래서 주절 이런 말을 써요. 자, 근데 뭐라고 말합니까? 부사절에서는 어떻게 한대요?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어떻게 한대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나타낸대.
네.
그러니까 네가 writing을 할 때도 이 문법은 반드시 기억을 해서 내일 일이니까 아직 비 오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will 쓸 거야. 그러면 완전히 삭됩니다. will을 안 쓰고요. 뭘 써야 돼요? 현재 시제로 써야 돼요. 그래서 if it rains 쓰는 게 정답입니다.
여기 있는 will은 써도 됩니까? 어, 이거 써도 돼요. 이거는 왜? 주절이니까 상관이 없어요. 요거는 반드시 꼭 기억하고 문제 푸는 거야.
네.
자, 다음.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가서 과거 시제 be동사의 과거형 이거 읽어보고 네가 풀어라. 여기서 틀리면 진짜 다리 몽둥이 하나 부러진다. 규칙 변화 동사의 과거형 ed 붙이는 게
E, D, D, I, D.
그 다음 자음에다 일단은 y 띄어버리고 i 붙이고 ed 쓰는 거예요.
네.
여기서 틀리면 진짜 배신자야, 배신자. 플레이 이거 play에 y 띄고 i 집어넣고 ed 써야 되지.
아니요?
그렇지. 아, 똑똑해. 잘했어. 우쭈쭈. 잘했어요. 자, 규칙 변화, 과거형 발음 이쪽은 뭐 대충 그냥 읽어보고 통과해도 상관없다.
예. 아, 이거 안 해도 돼요, 그럼?
불규칙, 어, 그건 별로 의미 없어.
나이스.
그거 띵가 먹어. 불규칙 변화 동사의 과거형.
아, 싫어하는 거.
이거는 틀리면 진짜 뭐 두들겨 맞아. 이거는 그냥 무조건 막 암기야.
뚜두루두.
이거 말고 기본적으로 한 300개 정도는 네가 머릿속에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귀찮더라도 그냥 무조건 꼭 해봐. 노래도 있어, 이건. 이거 꼭 하면. 어? 이씨.
아, 선생님, 그렇게, 아니, 그런 노래를 부르면 자꾸 제가 전에 다니던 학교의 교감 선생님이 생각이 나요.
지금 귀 틀어막았냐?
너무 끔찍한 추억이라기 하기보다 악몽 같았습니다.
아, 그래.
진짜 겁나 싫었어요.
그랬구나. 자, 미래 시제. 미래 시제는 will을 집어넣고 동사 원형 쓰면 돼. be going to를 집어넣고 동사 원형 쓰면 돼.
네,
가 중학교 1학년 수준이었어.
네,
중2, 중3에서는 구별을 짓습니다. 뭐를 구별을 짓냐? will과 be going to는 사실 다르다.
네.
어떻게 달라?
뭐 다른 플랜이랑 뭐 이런 거.
요거 때문에 달라. 요거.
의지, 의지.
의지. 예를 들어서 저기 소영이하고 이래가 학원 오려고 딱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문자가 틱 왔어.
예.
오늘 제임스가 학원에 오는 길에 교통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대요. 그래서 수업을 할 수가 없대요. 이런 문자가 딱 왔어.
어,
착한 이래는 뭐라 생각해? 제임스 이따가 저녁에 한번 가가지고 병원 가봐야겠다. 이랬는데 소영이는 뭐라 생각해? 아싸, 놀아야지.
나이스, 놀아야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이래가 제임스 소식을 듣고 병원에 한번 가봐야지 라고 말을 그 순간에 결정하는 거는 본인의 의지를 나타내기 때문에 will을 쓰는 게 옳고요.
의지, 의지. 예.
소영이가 아, 나 그러면 학원 안 가야지 라고 결심하는 건 본인의 의지를 나타내기 때문에 will을 쓰는 게 옳습니다.
어, 그럼 우리 학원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이 순간에 절대로 be going to를 쓰지 않아요.
예.
그럼 be going to는 언제 쓰냐? 예정돼 있는 일들 써요.
플랜.
플랜 일 때. 미리 계획되거나 예정된 거.
네.
이게 뭔 말이냐면 영화가 5분 뒤 상영될 예정입니다. 이때는 will 쓰지 않는다는 거야. 기차가 10분 뒤에 출발합니다. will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비행기가 뭐 30분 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절대로 will 쓰지 않습니다. 그때 주로 쓰는 게 뭐냐?
B
be going to도 잘 안 써요. 뭐 이런 족 같은 경우가 다 있어. 그때는 뭐 쓰냐? 현재 진행형을 써요.
아, 가까운 미래.
현재 진행형이나 또는 현재 시제를 써버려요. 요거 절대로 착각하지 말고 꼭 좀 기억해줘.
가까운.
아까 우리 현재 시제 왕래 발착 조금 어려운 말이 있었지.
네. 아,
현재 시제를 써요. 또는 현재 진행형을 써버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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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까운 미래. 오케이? 네가 지금 입으로 잘 말하고 있는데. 그러면 쌤, be going to 쓰면 안 돼요? 아니, 써도 되긴 돼요. 대신 will을 쓰면 안 돼요? Will은 쓰지 마.
예,
요렇게 예정돼 있는 일은 어떤 거? 현재 진행형 또는 현재 시제 또는 be going to를 써서 쓴다는 거야.
예.
Will은 쓸 수 있다, 안 쓴다? 안 써요.
안 써요.
그럼 쌤, will은 언제 써요? 의지 나타낼 때. 의지.
의지,
오케이? 의지.
의지.
오케이, 좋아요. 이런 건 안 따라해도 되는데 참 잘하네. 자, 미래 시제. 그럼 이렇게 아시고 일단은 통과 통과. 진행 시제. 이런 거 설명 안 해.
저번에 이거를, 저번에 이거 설명하는 거 들었는데,
틀리면 완전 반칙이야. 그죠? 라이다이 타임, 라이다이 타임 기억나죠?
그거랑 엄청나게 이상한 거 하나 있어.
뭐 이상해 이상해.
인,
라이다이 타임. 자, 과거 진행 시제하고 현재 진행 시제하고 각각의 중요한 차이점. 현재 진행 시제는 지금 당장 뭔가 네가 하고 있으면 현재 진행 시제야, 맞지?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를 해줘.
아까 그거 하고 있었어.
뭐? 가까운 미래.
네,
쌤, 얼마나 가까워야지 가까운 미래예요? 이거는 뭐 어떤 기준점이 없어. 내일 일도 현재 진행 시제로 쓸 수 있어. 오늘 일도 현재 진행 시제로 쓸 수 있어. 다만 현재 진행 시제로만 꼭 써야 되는 경우를 기억하면 돼. 걔가 언제야? 예정돼 있는 일들. 의지를 나타낼 때는 현재 진행 시제로 쓰지를 않아요. 나 내일 영어 공부할 거야. 그건 의지거든. 그래서 현재 진행 시제로 쓰질 않아요. 그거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과거 진행 시제에선 네가 반드시 좀 기억해야 될 게 있어. 과거 진행 시제면 일단 was나 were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그 다음에 ing를 쓰는데요. 이때는 반드시 기억하는 게 뭐냐? 선동작, 중간에 끼어드는 방해 동작. 이거를 영어로 interrupting action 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방해 동작과 선동작을 한 문장에 쓸 때는 반드시 구별을 지어줘야 돼. 그래야지 어떤 일이 먼저인지 알 수가 있어. 뭔 개소린가 한번 적어봅시다. 소영이가 길을 걷고 있었어. 언제?
어제.
제임스가 소영이를 부를 때.
아,
야! 이러고 부를 때.
소영이가 길을 걷고 있었고 제임스가 야! 이러고 불렀단 말이야.
네.
그러면 소영이가 길을 걷고 있는 게 먼저 동작이야.
네.
그지? 그래서 이거 안 써주면 안 돼. On the street. 언제?
When James called her.
제임스가 부를 때. 똑같은 과거를 나타내는데 한 문장에서 두 가지 동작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야.
예.
이때 반드시 먼저 있었던 동작은 과진이로만 써야 돼요. 과진이로만.
아, 과거진행?
중간에 끼어든 동작이죠, 얘는.
네.
제임스가 얘를 불렀다는.
네.
얘는 과거 시제로 씁니다.
네.
이게 과거 진행 시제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핵심이에요.
네.
이렇게까지만 일단 오늘.